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십이 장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 지난 간밤에도 우리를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평안히 쉬게 하시고 이 새벽 어김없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우시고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말씀 앞에 섰사오니 주님, 이 시간 조용하고도 선명한 사랑의 음성 듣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들려지는 모든 말씀 가운데 주의 거룩한 빛을 비추어 주시어서 그 빛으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고 새겨진 그 말씀 붙잡고 은혜로 기쁨으로 충만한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네 자든지 종이라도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베드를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네 보름받아 죄를 죄를 짓고 형법거리에 회개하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그것이 하나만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있은즉 그것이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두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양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아멘. 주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에바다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말씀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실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일기 이제 오십팔 회차를 맞이해서 레위기 십사 장, 그리고 누가복음은 십칠 장, 시편은 다시 오십팔 편 말씀 읽고 묵상할 차례이지요. 지금 우리가 읽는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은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의 마지막 부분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십 절 다음 절인 십일 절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시죠. 이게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이 여정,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떠나는 여정의 시작점이 십일 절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십구 장까지 여리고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못 박히시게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봉독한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기 바로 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가운데 너희가 참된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제자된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 절까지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그렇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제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하고 있고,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절까지는 수평적인, 그리고 십 절까지는 수직적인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셈이죠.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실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요. 실족이라는 말은 스캔달론인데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돌멩이를 덫을 놓고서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실족입니다. 그런데 실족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말하죠. 참 재미있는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살아가는 제자의 삶에 실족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 함께 믿음 생활하면서 실족하는 일이 없을 수 없다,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싶지만 교회는 병원이어서 그렇습니다. 병원에 당연히 아픈 사람이 있는 거죠. 교회는 영혼의 병원, 병원이니까 아픈 사람들끼리 모여 있어서 서로 상처를 줄 개연성이 상당히 큰 것입니다. 교회 다니다 보면 아, 저런 사람 왜 교회 오나 싶은 사람이 있죠. 그래서 교회 오는 겁니다. 아프니까 교회 오는 거예요. 세상의 병원은 아픈 사람이 오면 당연히 아, 저 사람 아파서 병원 왔구나 라고 생각하고, 병원에 아픈 사람이 많이 있으면 야, 이 병원 잘 고치던 병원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데, 교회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이 왜 교회에 왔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상입니다. 교회에 환자가 있는 게 정상이에요. 우리 모두 다 환자이죠. 목사도 환자고, 장로님도 환자고, 권사님도 환자고, 집사님도 환자고, 모두가 다 환자입니다. 우리는 다 환자고 의사는 예수님 한 분뿐이죠. 그런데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환자처럼 앉아있지 않습니다. 모두 다 의사처럼 하고 앉아있죠. 그리고 옆 사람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옆 사람을 치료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상처를 받는 거죠. 저 사람 왜 저럴까? 환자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해가 돼요. 아, 저 사람 왜 저러지? 환자라서 그런 거죠. 그런데 환자라고 생각하지 않을 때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를 받고 실족하게 되는 거죠. 이 실족하는 일이 얼마나 큰 죄가 되는지를 이 절에서 말하고 계십니다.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죠. 없을 수도 없는 이 실족하는 일이 얼마나 큰 죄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하기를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던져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얼마나 실족하는 것이 큰 죄인지, 실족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큰 죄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큰 죄인이 절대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서로 조심하라는 겁니다. 각자가 서로 서로 서로에게 실족하는 일이 되지 않도록, 그런 누를 범하지 않도록 서로 조심하며 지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어떻게 조심하며 지내야 하는가? 삼 절과 사 절에 이어지는데요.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해라.
말씀하고 계시죠. 얼만큼 용서하냐면 하루에 일곱 번 용서하더라도, 아, 회개하더라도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일곱이라는 수는 완전수이니까 완전히 용서하라는 거죠. 계속해서 일곱 번 하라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실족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병원이지 않아요? 저 사람 아픈 사람이니까 아픈 사람이니 그러려니 하고 받아주라는 것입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이해하고 배려하고 용서하며 살아라. 이것이 너희가 참된 제자로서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멀쩡한 사람인 것 같지만 아니요, 모두 다 환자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는 의사가 없고 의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배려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수직적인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은 믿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부탁하죠. 더하여 달라는 것은 이미 있는 것에 덧붙여 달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제자들이 스스로 자기가 믿음이 있기는 있는데 믿음이 아주 적으니 조금 더 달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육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다른 성경에는 뽕나무가 아니라 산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 산더러 저기, 저기로 옮기라 해도 옮겨질 것이다, 바다에 던져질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만큼의 믿음만 있으면요? 겨자씨만한 믿음 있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는 것은 믿음이 적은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다는 것이죠. 겨자씨보다 작은 믿음이 있다는 게 그게 무슨 믿음이 있다는 겁니까? 믿음이 없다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금 너희가 믿음이 있긴 한데 더 달라고 하는 그렇게 말하지만 실상은 너희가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다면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믿음이 있다면 뽕나무더러 명령하였을 때에 뽕나무가 순종하여 바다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인 겁니다. 믿음이 얼만큼 많느냐가 아니라 그 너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질의 문제라는 거죠. 우리는 믿음이 예수님을 진짜로 믿거나 진짜로 믿지 않거나 가짜로 믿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너희가 믿을 때에 진짜로 믿는다면 그 믿음이 아무리 작아 보인다 하더라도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반드시 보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스스로 돌이켜 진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보고 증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섬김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종이 낮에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면 주인이 와서 앉아서 먹으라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당연히 열심히 밭에서 일하고 돌아와도 돌아온 다음에 주인이 먹어야 할 것을 준비하고 곁에서 수종드는 것이 칭찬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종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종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주님은 주인 퀴리오스이고요. 우리는 종 둘로스이죠. 노예입니다. 노예는 잘했다 칭찬받을 만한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당연히 마땅히 주인을 섬기는 것뿐이죠. 그러니 그 사실 결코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주님을 섬기는 일, 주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열심히 수행하는 것은 마땅하니 성실하게 맡겨진 바를 수행해라 말씀하고 계시죠. 이것이 참된 제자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안 곁에 있는 사람, 연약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서로 실족하지 않도록 배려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며 서로 환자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라 말씀하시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온전히 가짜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진뢰를 주님을 신뢰함으로 맡겨진 바를 기쁨으로 성실함으로 수행하여서 참된 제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함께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한영교회 공동체가 영혼의 병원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각자가 환자임을 기억하며 서로 배려하고 용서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돌아보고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종으로서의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고 충성되게 교회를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라고, 또한 오늘 이제 이 시간 오키나와로 비전 트립을 갑니다. 돌아오는 삼월 삼일까지 팀원들의 안전을 주님 지켜주시고 성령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맡겨진 사명 기쁨으로 완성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어리석고 부족한 자들을 불러 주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많은 것으로 맡겨주시는 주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한 교회로 불러주신 주님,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며 이곳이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는 영혼의 병원임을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환자임을 기억하고 서로 배려하고 용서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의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환자임을 기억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가짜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종으로서의 사명 기쁨으로 충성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오키나와 비전 트립을 출발하였습니다. 가서 돌아오는 삼월 삼일까지 팀원들의 안전을 지켜 주시옵시고 맡겨주신 사명 기쁨으로 감당할 때에 성령 하나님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일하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하나님 경험하고 증언하는 하나님 우리 모든 팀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계획된 모든 일정들, 만나게 되는 그 많은 사람들, 나누게 되는 모든 대화들 가운데 주께서 친히 함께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곁에 계신 주님을 순간순간 의지하며 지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의지하여 살아가는 모든 하루를 기쁨으로 감당하고 저녁 무렵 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주께서 나와 함께 이렇게 하셨노라고 기쁨으로 감사하며 고백하는 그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예수 믿고 영생의 복을 누리는 은혜에 가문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병들어 신음하는 환우들 주님 친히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연약한 부위가 강건하는, 강건해지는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부를 때에 주님 만나 주시옵시고 하나님 연약한 중에도 주님 붙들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아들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 중인 교우들 주께서 늘 곁에 계셔서 주님 주님을 의지하여 맡겨주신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고 안전하고 하나님 건강하게 가족의 품으로 교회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참으로 어려운 이때에 주님 앞에 부르시지오니 주님 이 나라에 주의 평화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단과 사이비, 주술과 술사들 다 멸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자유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북녘 땅 어서 속히 하나님 예수 믿는 자유가 임하여서 함께 주를 찬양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후원하는 세계 각지의 선교사님들 신원과 사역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외롭지 않도록 늘 사랑의 주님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하올 때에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